안녕하세요, 차낭만입니다. 오늘도 garage에 왔는데, 이번에는 각그랜저를 타시는 범님이 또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 각그랜저는 저의 숏바디와 마찬가지로 같은 V6 3000 3.0의 이제 사이클론 엔진인데, 일단 엔진룸 컨디션 자체가 다릅니다. 저랑 완전 새 차 같죠? 일단 커버가 달라가지고 저는 맨 처음에 같은 엔진이 맞나 싶었는데 여기 ECS까지. 제 숏바디 엔진을 볼까요? 부끄럽지만 제 숏바디의 엔진룸입니다. 여기저기 세월의 흔적이 가득하죠? 이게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됩니다. 각그랜저처럼 좀 깔끔하게 변하면 좋겠는데 하루빨리. 그건 욕심이겠죠? <laughs> 일단 옆모습, 각그랜저 옆모습. 진짜 이 디자인은 지금 내놔도 잘 팔릴 것 같은데. 와, 영롱합니다. 영롱해. 휠캡과 이런 V6 3000, 뒤에도 그랜저 V6. 당시 서울 한 채값이었던 고급진 자동차입니다. 각그랜저 한번 더 열어보겠습니다. 와, 이게 빡빡한 게 옆에 이 고무류들을 새 걸로 바꾸셨나 봅니다. 엄청 짱짱하네요. 와, 이게 여기서 포인트 중에 이 핸들, 와, 매력적인 계기판, 오토입니다. 옆에 또 고급진 옵션들, 요즘 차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옵션이죠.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각그랜저에서도 좀 보기 힘든 3.0 각그랜저라는 점이고, 보통은 이제 2.0이나 이런 각그랜저들은 많은데 보기 힘드실 겁니다. 차는. 이 생김새가 딱 그 코난에서 검은 조직인가? 걔네들이 탈 것 같은, 딱 뒤에 그 보스들이 타고 있을 것 같은 느낌.
지금 여기 제 garage를 놀러 오시러 90km 가량을 각그랜저를 타고 오셨다는데, 타고 오실 때 기분 얼마나 좋았을까요? 드라이빙이 착 낮게 깔리는 듯한 느낌이 쫙 들면서, 또 크루즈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운행에도 조금 피로감이 덜하지 않을까. 앞에 3.0 V6 엠블럼까지. 크롬과 이 블랙 컬러의 조합은 진짜 와. 타이어가 조금 이 바디에 좀 가려지는 것도 되게 포인트가 될 것 같고, 2열에서 한번 앉아서 보는 1열을 한번 볼게요. 와, 이게 예술이죠. 예술. 이런 걸 보고 예술이라 하는 겁니다. 뒷좌석도 시트가 너무 또 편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또 회장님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고 있어도 너무 좋네요. 문 열린 버튼이 이쪽에 있네요. 바디는 전체적인 느낌은 이제 순정이죠. 순정인데 이제 컨디션이 좀 아쉬운, 부끄럽지만 이런 다 보여드리자면 이런 자국들이나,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실리콘을 발라 놓으셔가지고, 원래는 여기 전용의 그 스티커를 해야 되나? 이렇게 붙이는 게 있어요, 따로. 그게 구하기 어려우셨는지 이렇게 실리콘으로 고정해 두셔가지고 전차주 부분에 좀 아쉬운 그런 거고, 여기도 세차를 또 많이 안 해가지고 좀 많이 더럽습니다. 곳곳에 부식들도 좀 존재하고, 천천히 복원해 나가야겠죠. 네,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제가 작업 중이었어 가지고 이렇게 탈거된 모습이고, 좀 차는 또 많이 더럽죠. 뒤에도 저런 식으로 좀 탈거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현대로고가 적혀 있는 이 핸들과 비행기 조종석을 떠올리게 하는 계기판, 참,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는 포인트죠, 되게. 여기 완전 92년식이라 완전 초기형 갤로퍼의 실내입니다. 이렇게 천장도 살아있고요. 보통 이 천장이랑 또 도어 트림은 옛날에 엠보싱이 이제 작업하는 게 유행했는지 그걸 바꾸신 분들 많거든요. 일단 이 차를 들고 온 이유가 이 천장이 살아있다는 점이 일단 너무 좋았고, 이게 좀 복원하기도 힘드니까 그게 너무 좋았고, 도어 트림도 살아있고, 이제 컨디션은 안 좋지만 살아있건 다 살아있다. 잠시 garage에 들어온 모습입니다. 각그랜저 여기 garage가 이렇게 이제 오면 뭐랄까 포토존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는 듯한 느낌? 무슨 광고 촬영지 같아.
와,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 차를 두 대를 갖다 놔야 되나? 이렇게 한 대만 있으니까 휑한 느낌이었네. 그랜저까지 있어서 그런가? 그랜저가 또 이 장소를 빛내주는 갤로퍼와. 저희가 지금 보다가 그랜저에 이제 ECS가 있잖아요. 이제 차고 높낮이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근데 이제 특별 모드가 있다 해서 저희가 지금 발견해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지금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퀴가 가려져 있거든요. 뒤에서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지금 바퀴가 이 각도 그대로 볼게요. 네. 그래서 올라가면 어떡하지? 와, 빠르다. 오, 빨랐다. 천천히 올라가네요. 갑자기. 올라오는 보이시나요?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와, 빠르다, 빨라.
이게 타이어가 가려져 있다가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이게 더 잘 통이 잘 보여요.
그니까. 와, 아까는 똑같은 각도로 찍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너무 잘 보인다. 아, 타이어 이렇게 다 보이네, 그냥. 아까 그건 너무 많이 보죠. 와, 이렇게 같은데, 그죠? 야, 신기해. 이게 몇 년식이죠?
90년식.
와, 90년식 이 차에 이런 기능이. <laughs> 재밌다. 와, 각그랜저 진짜 알고 보니까 더 재밌는 차였네. 와.